예코 유치부 7살 황보예준,
7살 최민아입니다.
여러분, 12월 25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맞아요. 12월 25일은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너무 기쁜 날이에요.
근데 미나야, 우리 생일이 아닌데 왜 기쁜 날인지 알아? 난 알고 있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으니까 기쁜 거야.
맞아. 그래서 여기 형, 누나, 친구, 동생들이 예수님의 생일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무대를 준비했어요.
실수하더라도 귀엽게 봐주시고 함께 박수 쳐주세요.
지금부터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성탄 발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